자, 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추대 타점 귀신의 웅쌤입니다. 네, 오늘 로보티즈 0.1%대 하락 나오면서 다시 한번 세력들이 눌러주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자, 제가 계획한 대로 잘 흘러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패턴이 계속 반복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을 하면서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렸던 11만 5천원까지 다음 주 안으로 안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의 두 달 전부터 계속 언급을 드렸었던 종목인 것만큼 11만 5천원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재료들이 너무 많다라고 말씀드려요. 우선은 휴머노이드 로봇, AI 워커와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기술력 있는, 우리나라에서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기술력이 입증이 받은 액추에이터 때문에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번에 자율주행 로봇 개미를 발표를 하게 되면서 앞으로에 있어서 지금 로보티즈는 지금 이 가격 구간도 저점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우선은 로보티즈가 자율주행 로봇 사업 분할을 하게 되면서 지금 6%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물적 분할이 경영 전략에 대한 불신과 가치 훼손 신호로 받아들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현재 적자를 내고 있는 이 자율주행 로봇 분야 쪽으로 단기적인 불안 요소 때문에 떨어졌다. 그것도 있고, 지금 차트상으로도, 차트는 거짓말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죠. 떨어지는 시기다. 조정 구간이 와야 되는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번에 사업 분할을 하면서 이 로보이츠, 자율주행 분야 쪽으로 로보이츠 사업 분할을 한다라고 해서 단기적으로는 안 좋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무조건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다. 앞으로 지금 로봇 분야 쪽에서는 압도적인 1위인 이 로보티즈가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적으로 흘러갔을 경우에 지금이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로보티즈 저번 주 금요일 날에 제가 타점 안내해드렸었죠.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76,000원에 지금 매수를 해서 추천 매도가 90,000원에 매도를 하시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7번 혹은 대응, 로보티즈 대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내일장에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신호 추천주 안내해드릴 거고, 그리고 로보티즈 제가 11만 5천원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 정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정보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것이며, 그리고 11만 5천원을 설정한 이유 같이 설명해드릴 거고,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은 절대 매도하시는 건 바보 같은 짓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1차 매도가와 2차 매도가 다 남겨놨고, 그리고 지금 보유 중이시지 않으신 분들은 너무나도 좋은 종목입니다. 저점 구간에 담으실 수 있게끔 타점까지 안내해놨으니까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제 전화번호 영상 시청하시면서 기억하시기 당연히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영상 내려다보시면은 간편문자 링크 남겨놨으니까 누르셔가지고 대응이라고 보내시면은 휴대폰으로도 확인 가능한 이 PPT 대응 자료들 보내드릴 거고 신호 추천주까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서 자, 이번에 배달 로봇이 실종 테스트를 거쳐서 인정을 받았고 이번에 노란봉투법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분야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러한 로봇 분야 쪽으로는 정부에서 이제 지원도 들어갈 것이며, 그리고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노란봉투법에 대한 적용을 크게 받지 않는, 피해를 크게 받지 않는 회사다 보니까, 그리고 다른 노란봉투법의 피해를 얻는 그런 기업들 자체가 앞으로 노동자 대신 로봇들을 활용을 할 확률 자체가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 오히려 수혜를 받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번에 9월달 금리 인하 발표도 있는데 금리 인하 발표가 될 경우로는 대장주들이 좀 많이 올라갈 거예요. 달러가 약세가 되면서 외인들이 실제로 해외 쪽으로, 그래서 우리나라 국내라든지 동남아 쪽으로, 인도 쪽이라든지 투자자들이 눈길을 돌릴 텐데, 그럴 경우에 국내에 있는 대장주들로 실제로 많이 유입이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별 매매 동향으로 봤을 때 누적 순매수가 어마무시하게 지금 들어와 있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 거고, 앞으로 9월달 되면은 다시 한번 어마무시하게 실제로 외인들이 매수세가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개인들만 조금만 더 매수가 들어와 준다라고 하면은 엄청난 상승 모멘텀을 볼 수 있는 이 가격대가 저점 구간이고, 11만 5천원은 가뿐히 넘어가서 제가 또 2차 목표가까지 설정을 PPT에 해놨으니까 받아가 보셔가지고 로보티즈 정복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따라하고 배우는 AI 워커 오픈 AI와 이번에 협동을 해가지고 MOU를 체결을 했죠. 자, 그러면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 AI 워커, 실제 LG전자가 2대주로 있어가지고 만들어낸 이 AI 워커가 상용화에 잇따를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 실제로 이번 연도에 100대, 내년에 200대 점차 생산량을 늘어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될 경우에 로보티즈 자체적으로 만들어내는 이 AI 워커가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도 활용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액추에이터를 전문적으로 만들어내는 회사다 보니까 실제로 로봇 하나 만들려고 하면은 40개에서 60개 정도 들어가는 이 액추에이터가 수요가 좀 더 늘어날 것이며, 골드만삭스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 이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 섹터가 앞으로 10배 정도 더 상승이 나올 것이다. 자동차 시장을 뛰어넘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앞으로 이 로보티즈 꾸준한 상승 나오다가 당연히 영원히 올라가는 종목들은 없고 타점들은 다 안내를 해드릴 거지만 11만 5천원까지는 안전하게 안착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충분히 지금 가격대로 10배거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 RSI 멀티 차트 꼭 확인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렸었죠. RSI 멀티 차트 하나 설정해 보셔가지고 보신다라고 하면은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다 설정 가능한데, 자, 첫 번째 차트로는 제가 설정한 선 안에서 놀고 있어야지 이상적인 그림이고, 뚫고 올라갈 경우에는 과매수, 떨어질 경우에는 과매도, 매수세를 알려주는 차트고, 지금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안에서 잘 놀고 있으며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기 때문에 주황색 선이 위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 모멘텀이 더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한 두 번째 차트도 굉장히 중요하죠. 추세선인데 제가 설정한 선 위에서 놀고 있어야지 상승 추세가 일어났다라는 거고, 주식을 잘하는 상위 1%들이 주식을 어떻게 하냐, 저점 구간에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박스권 구간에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상승 추세로 돌파를 했을 때 안전하게 매수해서 모멘텀이 나왔을 때 매도가 들어간다. 이렇게 주식하셔야지 세력들한테 당하시지 않는 거고 세력들을 이용해 먹으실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꼭 상위 1%처럼 주식을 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현재 두 박자가 맞아 떨어지는 모습들이 보이고, 그리고 마지막 3박자가 맞아 떨어지느냐, 세 번째 차트가 제일 중요합니다. 추세 지속선인데 이 주황색 선이 파란색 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가 이루어져야지 앞으로도 상승 추세가 지속이 될 예정이다 를 보여주는 건데요. 지금 현재 골든 크로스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딱 3박자가 맞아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엄청 큰 상승 모멘텀이 한번 나왔었죠. 제가 딱 이날 목요일 날에 말씀을 드려서 바로 상승 먹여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하게 상승이 나올 거고 당연히 조정 구간은 나오겠지만 상승 추세가 지속이 될 예정이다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RSI 멀티 차트 설정하는 방법들과 급등 신호 설정하는 방법들, RSI 차트 기반으로 한 이러한 급등 신호 설정하는 방법과 상승 신호 설정값, RSI 설정값들 다 저희가 보내드릴 거니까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응 혹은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번도 뽑지 없이 자동적으로 보내지니까 꼭 받아가 보시고요. 이렇게 직접 RSI 멀티 차트 설정하셔가지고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설정도 해보시고, 저 웅쌤과 어차피 PPT 자료에 다 떠먹여 드릴 거는 맞지만 비교도 해보시면서 공부해 나가셔야지 꾸준한 수익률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렇게 하셔야지 세력들을 이용해 먹으실 수 있고 로보티즈 완벽하게 정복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 자료들 받아가 보시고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저한테 힘도 한번 보내주세요. 네, 위치 전화번호에 문자 남겨주시면 딱 100분만 무료로 텔레그램방 초대 도와드리는데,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오전장 시작하기 전에 4월 25일 금요일 7시 12분에 조선주 관련된 기사로 트럼프가 HD 현대그룹과 한화오션에 방문한다라는 따끈따끈한 기사가 올라왔어요.
오전 7시면 주부분들은 식사 준비하시고 직장인분들은 출근 준비하시느라 기사 확인은커녕 오전장 준비할 시간조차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기사 나오자마자 실제 4분 만에 텔레그램에 업로드 되시는 거 확인될 거예요. 정보뿐만 아니라 추천 매수가, 추천 매도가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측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 4월 28일 월요일장에도 시작하자마자 펌핑 나오면서 안전하게 15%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고 나왔다. 그래서 타점 귀신 웅쌤이 정확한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저희가 정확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선착순 150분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상단에 010-6463-3582번으로 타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연락 후에 텔레그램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